이제 서울에서는 달동네는 거의 사라졌는데요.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달동네가 참 많았잖아요. 겨울에 눈이 오면 비탈진 길이 얼어붙어서 이 달동네에 사는 사람들은 출퇴근길, 등하굣길이 무척 험난했습니다. 그래서 다 타고 남은 연탄을 깨서 빙판길 위에 재를 뿌리는 모습도 쉽게 볼 수가 있었죠. 한 여름에는 또 비탈길을 오르다 보면 숨도 턱턱 막히고 이마에 땀도 송골송골 맺히고 그랬던 시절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그건 고역이라고 할 수도 없었습니다. 정말 고역인 건 공동 화장실을 이용해야 되는 거였죠. 아침만 되면 공동 화장실 앞에 동네 사람들이 길게 줄을 서 있었잖아요. 그때 여학생과 젊은 여자들은 그 시간이 너무나 괴로웠는데요. 그런데 정말 이상하지 않나요? 왜 그때 그 시절이 문득 문득 떠오르고 이제는 아파트 단지로 변해버린 이곳을 나도 모르게 서성이고 있는 걸까요? 도울 선생님도 이 달동네에서 살아본 적 있으세요?
에, 에, 일단 그 달동네 얘기를 하기 전에 에, 맹모 삼천지교를 한번 보자 이거야.
네. 어, 이 얘기는 알겠다.
맹모,
맹모 삼천지교. 쓰, 써주세요.
에, 맹자 맹, 예, 어머 어미모, 예, 삼천, 예, 맹자의 어머니가 삼천 번 이사를 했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이거야.
<laughs> 맹자맹. 어. 아.
아, 모르는 애는 삼천 번 이사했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에, 좋은 교육 환경을 만들어 주려고 에, 맹자 어머니가 세 번 이사했다.
어, 네네네. 삼천이니까. 네. 아, 세 번.
에, 이런 얘기예요.
네네네네.
에, 그런데 에, 달동네 살면서도 서울대 가고 사시, 행시, 외시 합격한 사람들도 에, 많이 있다 이거야.
어, 맞아. 아, 그런 좀 너무 척박한 환경에서도 서울대 가고 외시, 행시 뭐 대단하다 진짜.
에. 음, 그렇지. 다 갈, 갈, 갈 놈들은 다 간다 이거야.
맞아. 아, 그때는 뭐 요즘처럼 학원 있는 것도 아니고 과외도 못하고 이랬을 텐데 대단해요.
어. 그렇지. 예. 예, 그뿐만이 아니에요. 예, 달동네는 예, 이웃들끼리 싸움도 자주 해가지고 그곳이 엄청 시끄럽다 이거야.
왜요? 아, 아, 그치, 그치.
예, 사람들이 안 싸우면 예, 개들이 지들끼리 막 싸워.
<laughs> 개들도 싸우고.
예, 개들이 안 싸우면 예, 사람들이 막 싸워.
<laughs> 아, 둘 중에 하나는 꼭 싸워야 되네요.
예, 예, 둘 중에 하나 안 싸우면 개하고 사람하고 막 싸워. 어.
<laughs>
막 하루도 조용한 날이 없다 이런 얘기야.
아유, 그러니까 가깝기도 하고 북적북적대고 진짜 근데 뭔가 좀 사람 사는 냄새가 났을 것 같아요.
예. 그렇지, 그렇지.
거기는 낮에는 또 우리 아이들이 공터랑 골목길에서 막 뛰어놀고 바로 옆집에서 막 뛰어놀고 소리 다 들리고 그랬잖아요.
예. 그렇지. 예, 그렇게 열악한 환경에서도 예, 야, 어떻게 공부를 잘했느냐.
그쵸? 네. 음, 그러니까.
아, 참 의문이 안 들 수가 없다 이거야. 예, 그렇다고 그 당시에 공부방이 따로 있었던 것도 아니야, 달동네에.
음, 그러면 어떻게 했지?
에, 그 중에 달동네 단칸방에서 살았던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 이 달동네 사람들, 그 좁은 방에서 그 많은 식구들이 다 어떻게 먹고 자고 했는지 나는 그것이 신기하다.
네네. 맞아. <laughs> 화나, <laughs> 화나신 거 아니죠?
야, 에, 화난 거 아니야. 나 신기해서 이랬다 이거야.
화나신 거 아니죠? 아, 신기해서.
에.
아, 그러니까요. 지금 그렇게 하려고 하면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왠지.
그렇지. 에, 에, 절대 뭐 하기 힘들어.
그쵸?
내가 더 신기한 건 단칸방에 대여섯 명이 같이 살았는데, 그렇지.
어, 진짜 못할 것 같아. <gasps> 한 방에.
어떻게 동생들이 자꾸 생기느냐 이런 말이야. 엄마 아빠가 붙어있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이게 달동네 최고 미스터리다 이거야.
<laughs> 어머, 진짜네.
해 도피감이라 이거지. 어? 예수가 마구간에서 태어난 거, 어? 그거 이상으로 신비롭다 이거야.
어, 그렇네.
그래서 에, 그것이 알고 싶다. 이제는 말할 수 있다. 그 프로그램들, 어? 이제 이런 걸 이제 달동네 미스터리를 파헤쳐야지. 왜 이걸 안 파헤치냐 이런 얘기야 나는.
아, 아, 이건 진짜 파헤쳐야겠다.
에, 그렇지.
그쵸. 비밀을.
에.
네. 이 그때, 신기해, 신기해.
신기해 신기해. 어.
그때, <laughs> 이 그때 달동네 사람들은 너나 할 것 없이 모두가 그곳을 떠나는 게 진짜 간절한 소망이었는데요.
막 생겨 애기들이. 어.
정작 그곳을 떠날 때 되니까 혹시 자꾸만 또 뒤를 돌아보게 되진 않았나요? 이 프로그램은 인생락서 어플을 다운받으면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나 앱스토어에서 인생락서를 검색해주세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번 남북 정상회담 때 북한 주민들도 다운받을 수 있도록 남북 정상이 전격적으로 합의를 했습니다. 이 합의를 이끌어내는 게 비핵화를 이끌어내는 것보다 더 어려웠는데요. 막판에 극적으로 합의했지요. 사람이 먼저다. 다운이 먼저다.
그땐
그랬지. 그땐 그랬지는 여러분들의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참여하실 분들은 검색창에 인생락서를 입력하고 그땐 그랬지 게시판에 가셔서 사연 남겨주시면 저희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티제이 찰리입니다.
네, 찰리.
아용, 아용, 아용. 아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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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용은 항상 이렇게 아용, 아용 힘이 넘쳐.
찰리, 찰리. 네네. 아우.
아영 씨, 포장마차 가본 적 있어요?
네네. 어, 저 포장마차 좋아하죠.
그래요? 아유, 나는 야, 옛날에 많이 갔는데 현숙의 포장마차 노래도 생각나고 그러잖아요.
좋아하시죠? 음.
나, 나 뼈 쪽단문 등에 기댔던 포장마차, 너도 친구 나도 친구.
아, 현숙이 포장마차 노래도 있었어요?
포장마차에서 참, 예, 친구 되죠.
포장마차에서 같이 친구 되고. 음.
뭐 쌈박질도 많이 나는데요.
아, 맞아, 맞아.
거기 뭐 닭똥집 먹다가 친구 되고 여러 가지 음식은 정말 많았는데요.
맞아요. 음.
포장마차에서 팔았던 우동,
그 맛은 정말 잊을 수가 없어요.
아, 맞아, 맞아요. 그 우동 진짜 맛있죠.
예.
그리고 저는 어, 우리 작가님께서 홍합국물 좋아하시나 보다.
네.
저는 잔치국수 좋아합니다.
잔치국수.
<laughs>
잔치하고 싶구나.
아니, 근데 잔치국수, 아, 이게, 이게 또 해장이 <laughs> 한번 말아드려야 되겠네.
결혼, 결혼하고 싶은 애들이 잔치국수 좋아하더라고.
그죠?
아, 예.
잔치국수 이제 바로 안주도 되면서 해장도 되면서 그 국물이 멸치국수 다 우려낸 요 국물.
아, 그렇구나.
그게 너무 맛있잖아요.
포장마차 가고 싶네. 아마 이분도 포장마차에 자주 갔었는데 이분은 어떤 게 제일 맛있었는지 한번 물어봐야 되겠네.
아우, 너무 맛있겠다. 응. 어, 포장마차 자주 가신 분 누가 있지?
요즘 아주 열심히 독서하고 열심히 운동하고 계시다는 그분이 있어요.
아, 운동.
예.
저번 주에도 운동, 예, 막 하셔, 가셔, 가시신 분, 독서하신 분.
예. 자, 신호 간다. 아영 씨가 통화 좀 해봐봐요.
아우, 웬일이야. 또, 또 오늘도, 오늘도 전화를 하네.
빨리 받아야 할 텐데.
어머, 어머! <laughs> 아, 그분 맞으시죠? 아, 왜, 왜, 무슨 일 있으세요? 저, 네, 다시 전화드렸습니다. 아나운서 김하영입니다. 어디 편찮으세요?
아닙니다.
아유, 아유, 너무, 어디 뭐, 편찮으신 것 같은데, 목소리가?
끄떡 없어요. 아, 아, 에,
어, 왜요, 왜요? 아, 왜 이렇게 비명을 자꾸 지르고 계세요?
제가 다리 좀 찢고 있었습니다.
네네. 다리를 찢는다고요?
에, 아, 아, 이거 찢, 찢으면서 두들기고.
<laughs> 왜, 왜 갑자기 다리는 왜 찢고 계세요?
독방에서 이 생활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참 안 갑니다.
네. 네네. 아,
그래서 이것저것 다 해보고 있습니다.
아, 지금 다리, 지금 찢고 계신, 아, 스트레칭 하고 계시는 거, 스트레칭! 어머머머. 어머, 그래서 어느 정도 지금 찢으셨어요?
이게 잘 안 찢어지네.
<laughs> 그렇죠.
이게 에, 김연아한테 물어보고 싶지만 내 말을 아껴야겠다.
쉽지 않죠, 다리 찢는 게. 아,
내 번호 차단하고 스팸 처리하고 신고할 수도 있겠다.
아, 그럼요.
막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신고할 수 있어요. 아이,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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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때문에 전화했습니까?
지금 다리 찢고 계신데 잠시, 네, 통화 가능하시죠? 아니, 아니, 안 그래도 예전에 포장마차 자주 가셨다고 그 얘기를 들어가지고요.
예, 예, 포장마차?
음, 포장마차.
예, 뭐 조사하려고 해요?
아, <laughs> 아니, 아, 기자 아닙니다. 기자 아닙니다.
그게 아닙니까?
네네. 그냥 포장마차에 대해서 좀 이야기 좀 듣고 싶어가지고, 응.
예. 아, 포장마차.
어떤 거 가, 자주 드셨어요, 가면은?
나는 포장마차에 가면 예, 우동만 먹었습니다.
음. 네. 아, 우동. 우동이 뭐 포장마차의 대표 안주긴 하죠.
아, 내가 국밥을 먹으면서 배고프다, 경제를 살리겠다.
아, 네. 그때.
그러니까 아주 반응이 좋았었어요.
아, 맞아. 그때 그 서민적인 이미지 강조하시려고 국밥 드시는 광고 찍으셨잖아요.
그렇죠.
그쵸?
예.
음.
포장마차에서 우동 먹는 모습도 예, 반응이 아주 좋았었다.
아, 그래서 우동 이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막 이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국밥을 아주 맛있게 드시던데 진짜 좋아하시긴 하신 거예요? 이거 뭐 광고용이었다는 그런 썰이 있던데.
아, 에, 그런 건 아니에요. 나는 국물 있는 음식은 예, 사실 그닥 안 좋아합니다.
어. 아, 그쵸.
예.
뭐 국밥이랑 우동 근데 둘 다 국물 있잖아요. 그럼 왜 드시는 거예요? 왜 좋아하신다고 지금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때
광고에 나간 표정 보면 몰랐어요? 그 표정이 내가 약이라고 생각하고 먹은 그런 표정입니다.
아, 약이라 생각하고.
예, 국밥 먹고 예, 포장마차 간다고 예, 서민적이다 뭐 이래 생각하면 사실 안 되는 거예요.
아. <laughs>
포장마차가 싼 것도 아니고 예, 닭발에 닭똥집만 시켜도 삼, 사만 원 그냥 나옵니다.
어머. 아, 그렇긴 하죠. 은근히 비싸지, 포장마차가. 어, 좀 은근히 비싸긴 해요.
나도 예, 그런 거 먹고 싶지만 예, 여기는 국밥이랑 우동이 안 나와요.
어. 아, 그쵸.
예, 그래서 정말 다행이다.
<laughs> 다, 어머!
아, 아,
어머. 어머머. 아, 또 계속 찍고 계시는 거예요? 아, 언제까지 다리만 찌세요? 다른 운동을 좀 하시지, 다른 스트레칭을.
요거, 요거 이게 한 일 센티미터만 더 찢어보려고 했는데 예, 아직, 예, 아직 지금, 지금 각도기로 구십이 도 정도 됐네요.
이러다 발레 하시겠어요? <laughs> 지금 거의 몇 도 됐나요? 각도기로. 어, 네. 아, 구십이 도. 어, 구십 도는 넘어가셨네요.
예,
네네.
아직 삼 분 안 됐습니다.
아, 아, 거의 다 됐어요. 거의 다 됐어요.
예, 예, 삼 분 되면은 전화가 자동으로 끊기니까 예, 할 말 있으면 빨리 해야 됩니다.
네네. 아, 그치, 그치. 그러니까 다리를 그만 찢으시고, 어머, 아니, 얘기를 하셔야 되는데 왜 자꾸 다리를 찢으시니까.
아, 예, 제, 나는 다리 다 찢으면 예, 내가 이거 팔십칠 도만 만들면 헤드스핀에 도전할 거다 이래 말씀드립니다.
어. 왜 더 좁아지지? 팔, 팔십 도. <laughs> 더 늘어나야 되는, 백팔십 도로 늘어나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지, 늘려야 되는데 이게 점점 줄어든다.
아! <laughs>
나 힘들어.
헤드스핀에 도전하시겠다고요? 아, 운동 열심히 하세요, 진짜. 그때 또 다시 전화 드릴게요. 헤드스핀 할 때 맞춰서 제가 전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여러분은 어, 끊긴 것 같은데, 자, 네, 들어가셔도 되고요.
끊겼어. 삼 분 됐네.
아, <laughs> 정확하네.
정확하게 삼 분 되니까 딱 끊기, 딱 끊기는구나.
정확하다, 정확하다. 아우, 깔끔하게. 네.
아유.
아, 여러분들은 이제 포장마차 하면 어떤 추억이 떠오르시나요? 그땐 그랬지. 다음 주에 또 좋은 추억 가지고 만나요. 안녕.
안녕.
장학 퀴즈. 세상 돌아가는데 조금만 관심이 있어도 누구나 맞힐 수 있습니다. 장학 퀴즈 치열한 예선을 거쳐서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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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보성 씨, 어, 박명수 씨, <laughs> 최양락 씨.
의리. 여여여.
랄랄이야.
자, 이 세 분 본선에 진출하셨습니다. 자, 그럼 문제 나갑니다. 추억의 티비 애니메이션 개구리 왕눈이, 여러분들 다들 기억나시죠? 개구리 왕눈이는 이것을 잘 불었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의리.
와우.
허. 정답 의리. 남자는 의리.
<laughs> 정답!
허.
으레!
의리.
정답! 말씀해 주세요.
정답.
으레!
Friend name.
뭐라고요?
친구 이름. 친구 이름.
<laughs> 친구 이름이요?
의리. 남자는 의리.
친구 이름 뭐야?
난 독박. 친구 이름 절대 불지 안 의리. 남자는 의리. 어이 의리.
아, 친구 이름 friends name.
어어 어 그러지 name.
정답 아닙니다.
아니야.
아유, 내가 무슨 말 하는지 맨날 해석을 해야 돼. 정답 아니에요. 프렌 갑자기 왜 식혜가 나와요?
식혜 먹으리. 우리 몸에 대한 의리. 식혜로 하루 마무리.
어머, 우리 들어가시래.
아영아, 식혜 사줄게. 따라와.
<laughs> 네, 다른 분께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식혜 사와주세요. 식혜 먹고 싶네. 자, 다른 분 우리 박명수 씨.
야, 내가 정답 맞출게.
네네.
내 별명이 왕눈이었어.
어? 별명이 무슨 왕눈이에요. 박명수 씨 눈이 너무 작은데 그걸로 떴잖아요.
내 친구들은 더 작아.
아니,
나보다 작아! 다 실눈이야, 실눈!
아, 친구 중에 커가지고 그나마 왕눈이시구나. 어쨌든 알겠습니다. 그럼 왕눈이 아시면 뭐 정답 아시겠네요.
그렇지.
정답 말씀해 주세요.
정답!
정답!
호루라기.
호루라기요?
그래.
아, 개구리 왕눈이가 무슨 호루라기입니까?
아니야?
뭐 클럭도 아니고 호루라기 아니죠.
투투가 괴롭히잖아.
아, 투투가 괴롭힌데 왜?
아름이 지키려면 호신용 호, 호루라기 불어야지.
아, 호신이요.
어? 야야야야야!
어머머.
싫다잖아! 아! 아름이가 싫다는데 왜 자꾸 껐다? 투투 너 부자면 다야? 어? 확 그냥.
아, 거기서 왜 부자가 나와요?
야이씨.
박명수 틀렸습니다.
나도 부자야.
아, <laughs>
빌딩 있어. 일억짜리 빌딩이야.
어, 무한도전으로 잘 버셨지.
서래마을에.
그렇지, 그렇지.
어? 근데 일, 일 없어 요즘에.
어, <laughs> 어떻게. 빌딩 잘 지키세요.
무한 도전 후 하락세야.
아, <laughs> 자, 들어가시고요.
야.
야, 저리 가 임마.
최양락 씨, 그래요. 우리 최양락 씨. 최양락 씨, 이젠 정답 좀 맞춰주세요.
전국에 계신 에?
네.
왕눈이가 분 거는 에?
에?
그쵸, 이게 관악기죠. 에?
아오.
관악기.
아유, 오, 맞네, 맞네. 정답을 제대로.
개구리 왕눈이가 어?
<laughs> 네네네.
매일매일 불었지요. 에?
맞습니다. 매일매일 불었지요. 정답.
그렇죠.
정답은 뭐지요?
정답은 기상나팔.
정답은 <laughs> 기상나팔이요. 우리 개구리 왕눈이가 아침마다 이제 기상나팔을 불었다고요?
기상나팔. 관악기 아닌가 이거? 응?
아니지요. 기상나팔을 왜 불어요, 왕눈이가.
하사 중사 상사 중에 에? 중사란 말씀. 야 임마 일어나 임마. 아침이야. 이것들 빠져가지고.
아, 이 개구리 왕눈이 개구리 중사 케로로, 케로로 지금 생각하셨구나, 중사.
일어나 임마.
정답 아닙니다.
하.
그래도 요즘 케로로도 아시네요.
어, 신이시여.
최양락 씨가.
하물며 미물인 개구리도 국방의 의무를 지는데 어찌 저는 신체검사 오급 판정 현역 면제를 받게 하셨나이까? 어? 오급 판정 받는 사람들도 건빵과 별사탕 먹을 수 있게 은총을 내려주시옵소서.
기도하시는 거예요?
어, 날라리야.
어...
별사탕만 쏙쏙 빼먹으면 어떡하냐?
<laughs> 자, 네, 오늘도 세 분 다 아깝게 틀리셨습니다. 그래도 힌트를 많이 드렸으니까 우리 정답 아시는 분들은 인생락서 열린 공감의 팟캐스트 게시판에 가서 댓글로 정답 남겨주시면 됩니다. 장학 퀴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종이 사진은 시간이 지나면 변색이 되죠. 그래서 서울 강서구가 구민들이 소중한 추억을 오랫동안 간직할 수 있도록 종이 사진을 디지털 파일로 바꿔주고 있습니다.
<laughs> 종이 사진은 <laughs> 참기름으로 안 됩니다. 변색은 못 막아요. 디지털 파일로 바꿔줘야 됩니다. 내가 만들어 볼게요. 참기름은 됐어요.
네, 인생락서에 참여하실 분들은 인터넷 검색창에 인생락서를 검색하시고 인생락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사연 남겨주시면 됩니다. 공감 가는 사연들 모두가 공유할 수 있도록 사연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